오늘은 울산 중구의 원도심이었던 추억이 깃들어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울산 중구 원도심의 상징인 시계탑인데요. 지름 이십오 미터의 대형 원형 조형물에 설치된 모형 증기기관차는 과거 이 위치에 철도역이 있었던 역사성을 상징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매 시간마다 정겨운 소리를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똑딱길은 울산시 중구 문화의 거리 삼십구 번 골목길에 위치해 있는데요. 똑딱길은 칠십, 팔십 년대 격동의 산업화를 겪으며 성공과 좌절을 맛본 울산의 젊은이들을 토닥토닥 위로하고 또 그러한 과거를 다시 한번 되돌아본다는 의미에서 시계소리인 똑딱을 착용해 만들었습니다. 울산 중구의 시계탑 사거리를 중심으로 형성된 똑딱길은 단단하게 굳어있는 현대인의 마음의 문을 똑딱하고 두드리는 것처럼 사람 향기가 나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곳은 울산의 자랑인 고복수 선생을 현대적 감성으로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청춘 고복수 재즈길로 가보겠습니다. 고복수 선생은 타향살이란 곡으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울산 출신 가수인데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시작된 고복수 가요제는 이미 신인 가수 발굴의 등용문이 될 정도로 그 명성이 자자합니다.
고복수 선생이 젊은 시절 거느로 순직한 골목길에 현대적 감성을 고스란히 입힌 고복수 재즈길은 십오 미터에 달하며 마치 고복수 선생의 전성기였던 천구백삼십 년대의 극장과 살롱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고복수 음악관에 도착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고복수 선생님의 동상과 노래비가 제일 먼저 반겨줍니다. 선생님 또한 코로나를 피해갈 수 없나 봅니다. 환영의 글인데요. 고 고복수 선생은 천구백십이 년 울산에서 출생하여 민족 항일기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활약한 대중가요 가수입니다. 시골뚜기 청년의 가수 인생과 성공, 그리고 사랑 이야기의 인생 여정을 같이 떠나봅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 악기들은 유년시절 선생님께서 다루셨던 악기와 그 시대에 있었던 악기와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선생님이 생애 발매하셨던 레코드판, 결혼 이야기, 자녀분들 또한 이대가 가수였다고 하는 기록이 한눈에 펼쳐져 있습니다. 둘째 며느리 또한 팔십삼 년도 엠비씨 강변가요제 우수상을 수상하였다는 신문기사와 그 시대에 함께 활동했던 가수들이며 선생님의 일대기를 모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고복수 선생의 노래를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곳을 떠나 고복수 선생의 멋진 포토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문을 나서 음악 창작소를 지나갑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울산 양사초등학교 앞에 있습니다.
거리 어떠세요? 추억 소환하기 딱 좋은 곳이죠? 이젠 아주 신기한 곳으로 모실게요.
그래서 못 내보낸 거야.
이곳은 예전에 울산 소방서가 있던 곳인데요. 천구백이십일 년 울산 최초의 기차역이 이 일원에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기차는 울산에서 경주를 거쳐 대구까지 운행되었으며 노선의 이름은 경동선이었습니다. 기차 선로가 있던 곳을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동선 울산역 급수정이 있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특히 물은 기차역 인근에 우물을 만들고 석탄보일러 증기펌프로 높은 곳의 저장 탱크에 끌어올려 보관했다가 기차가 도착하면 수압차를 이용해 공급하였습니다.
경동선 시절의 철로 너비는 칠십육 점 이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 협궤라고 하였으며 그 위를 달리는 기차도 작고 앙증맞아 꼬마기차라고 불렀는데요. 속도마저 매우 느려 달리는 기차에 뛰어오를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우물이 경동선 울산역의 급수정이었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가보실까요? 저 위 시계탑 보이시죠? 시계탑에서 백 미터 내려오면 예전 중앙호텔이 있었는데요. 그 골목길을 따라가면 옛 성곽이 자리 잡고 있던 정든 골목길이 있습니다. 울산읍성 가는 길인데요. 서문지터에서 울산읍성 동문지까지 약 팔백 미터 구간의 울산읍성길은 울산읍성 서문지터를 시작으로 영화투 촬영지, 먹자거리, 남문지터와 동문지터까지 연결되며 십오 분가량 소요된다고 합니다. 멋진 포토존도 있습니다. 삼국시대, 통일신라, 고려와 조선시대의 성곽까지 모여있어 마치 성곽 종합 선물 세트와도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벙어리도 말하게 만드는 옥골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옥골샘은 옥교동에 위치한 지에스타임즈 유료 주차장 건너편 골목에 있습니다. 예전에 공동식수로 이용되었던 우물인데요. 겨울엔 김이 날 정도로 따뜻하며 가뭄으로 주위의 샘물이 말라도 옥골샘의 물은 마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형물들이 정말 재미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옥골샘에 전해 내려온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어느 날 행색이 남루한 걸인이 물을 기르러 왔는데요. 마을 사람들은 그 걸인을 내쫓았고 그 모습을 보게 된 마을의 벙어리가 용기를 내어 걸인의 양동이에 물을 가득 담아주자 걸인은 벙어리에게 삼 년 동안 이 물을 꾸준히 마시면 병이 나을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벙어리는 삼 년 동안 옥골샘의 물을 꾸준히 마셨고 신기하게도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울산 중구의 원도심 소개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은 제방 유적지 전시관인데요. 정말 유익한 것입니다. 실타래치유 힐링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